서비스 첫날인 16일 접속자가 폭주하면서 한때 서버가 마비되기도 했습니다. 많이 부족한 우리 당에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고 계신 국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리 당이 정당 사상 최초로 시작한 온라인 당원 가입 서비스는 네트워크 정당으로 나아가기 위한 우리 당의 혁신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의 온라인 입당으로 강한 야당이 만들어지고 나아가 공천혁명과 인적 쇄신도 실현될 것입니다. 5분이면 언제 어디서든 휴대폰으로 간편하게 당원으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당의 주인은 당원 여러분입니다. 입당과 함께 혁신과 단합의 주인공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 당을 확 바꿔주십시오. 새정치민주연합은 서민과 중산층의 삶을 책임질 유일한 대안정당입니다. 위기에 빠진 국가 경제와 민생을 살릴 유능한 경제정당, 무너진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고 한반도 평화를 실현할 정당은 오직 새정치민주연합뿐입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우리 정치를 바꾸고 세상을 바꿉니다. 국민 모두가 인간답게 살아가는 사람 사는 세상, 국민 모두가 다 함께 잘 사는 정의로운 복지국가를 우리 손으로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 새정치민주연합의 힘이 되어 주십시오. 중단 없는 혁신, 강력한 혁신으로 국민과 함께 승리의 역사를 만들겠습니다. 고맙습니다.